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세가에서 출시한 요 스파이 패밀리 아냐하고 본드 이 두 종류가 출시를 했는데, 이게 출시된 지는 꽤 됐죠. 근데 이제 제가 받은 건 오늘입니다. 너무 늦게 받았어요. 너무 늦게 받았지만 요거 궁금하니까 한번 열어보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뜯어볼게요. 세가가 이 가격 대비 괜찮은 퀄리티 제품들이 많아서 저는 되게 좋아하는 이 피규어 시리즈 중에 하나거든요. 보통 한 사만 원대 그 정도 하죠. 거기에 비해 퀄리티가 괜찮습니다. 이게 이제 그 전에 좀 먼저 출시했던 아냐랑 본드고, 이게 이제 조금 늦게 출시한 아냐랑 본드인데, 일본에는 예전에 풀렸었죠. 작년 십일월에 일본에 갔을 때 그때 일본에서 이게 출시를 했었고, 그 다음에 요번에 삼월 달에 갔을 때 또 일본에 갔을 때 이게 출시를 했었는데, 저는 이거를 예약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예약을 해서 기다리는데 이제야 한국에 온 겁니다. 한번 볼게요. 일단 본드의 퀄리티는 어, 역시 세가답게 가격 대비 짱입니다. 진짜 잘 나왔어요. 진짜 이 본드 아, 너무 잘 나왔죠? 본드 잘 나왔고, 여기에 이제 걸터 앉는 아냐가 있는데, 제일 중요한 건 아냐의 이제 얼굴이 어느 정도 얼마나 잘 나왔냐. 어떠세요? 아냐의 얼굴이, 아, 눈이 조금, 눈이 좀 많이 큰 것 같네요. 제가, 왜냐면 이게 그 손바닥 시리즈 아냐를, 아냐랑 이게 자세가 똑같거든요. 손바닥 시리즈에서 나온 아냐의 자세가. 근데 그거에 비하면 얼굴 퀄리티가 아무래도 사만 원이니까 <laughs> 가격대가 좀 떨어지니까. 근데 도색이나 이런 상태는 되게 좋은데 얼굴이 약간 그 손바닥 시리즈의 얼굴의 아냐보다는 조금 떨어지긴 합니다. 그렇지만 뭐 귀엽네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있는 거고, 요거 한번 또 뜯어 보겠습니다. 이거는 그 전에 제가 이게 예약한 줄 모르고 일본에서 십일월에 사왔어요. 그래서 사왔지만 한번 뜯어 볼게요. 요 베이스가 이렇게 있고요. 음, 본드의 꼬리가 이렇게 있습니다. 어, 이것도 이 본드의 얼굴이, 얼굴이나 이런 모습이 되게 잘 나왔네요. 꼬리를 합쳐주고, 자, 이렇게 합쳐주고 본드를 베이스에 꽂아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본드를 베이스에 꽂아주면 되고, 제일 중요한 또 아냐죠. 저는 이 아냐는 참 잘 나온 것 같아요. 이 밝은 분위기의 이 아냐 얼굴이 잘 나와서 이거는 되게 잘 나왔다고 생각해요. 가격 대비 이거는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완성. 너무 귀엽죠?
이렇게 놔두면 정말 귀여울 것 같고, 내친 김에 이렇게 했으니까 제가 또 가지고 있는 제 스파이 패밀리 한번 제가 또 꺼내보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스파이 패밀리 시리즈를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여기 있는 이 로이드는 세가 제품이에요. 세가 제품인데 제가 진짜 이 세가 제품에 제일 놀랐던 게 이 로이드의 얼굴이 웬만한 비싼 뭐 한 뭐 십몇만 원 하는 피규어들보다도 얼굴이 진짜 잘 나왔어요. 진짜 이거 강추 제품입니다. 그리고 똑같은 세가 제품의 요르, 요르입니다. 이것도 세가 제품 인데 이것도 헤드가 진짜 미쳤습니다. 진짜 잘 나왔고, 제가 이 두 개를 왜 샀냐면은 이 두 개의 사이즈와 이 손바닥 시리즈, 손바닥 시리즈의 이 아냐, 이 아냐가 정말 잘 나왔어요. 이 손바닥 시리즈 아냐가 가격 대비는 너무 비싼데 이게 요만하죠. <laughs> 요만한데 이게 칠, 팔만 원 돈 하니까 비싸죠. 비싼데 이렇게 키메라랑 같이 이렇게 들어있는 게 칠만 원입니다. 칠만 원인가 팔만 원인가 아무튼 그런데 요거랑 요 세트가 딱 기가 막히게 잘 어울리죠. 그래서 이렇게 구입을 했어요. 요 손바닥 시리즈 아냐가 혼자 출시했을 당시에. 근데 이제 요번에 보니까 손바닥 시리즈의 요르랑 로이드가 요번에 이제 출시한다고 해서, 근데 저는 굳이 그거 출시해서 비싸게 다 구입하는 것보다 이렇게 세가 제품으로 이렇게 꾸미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사이즈도 딱 맞고요. 그래서 요 제품 저는 추천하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팝업 시리즈, 팝업 시리즈 아냐인데, 아 이거 미쳤습니다. 이거 강추입니다. 팝업 시리즈. 그 팝업 시리즈 제품들이 가격 대비 퀄리티가 진짜 제일, 제가 생각했을 땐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그 팝업 시리즈에서 나온 요번에 아냐인데, 요거는 또 헤드가 두 가지입니다. 두 가지인데, 그 아냐 특유의 표정 있죠? 눈 찢어진 표정? 그 표정이 이제 이렇게 들어있어요. 이렇게 그 표정이 이렇게 들어있는데, 이거는 제가 껴봤는데 이 표정은 좀 안 어울리더라고요, 이 자세에서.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그냥 보관을 하고 있고 안 껴놓고 있어요. 그냥 이 자세는 이 활짝 웃고 있는 이 얼굴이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, 이렇게 해놨고, 이제 이거는 오늘 이제 제가 오늘 가져온 요 피규어입니다. 이것도 나름 뭐 세가 치고 저렴해서 헤드도 뭐 제 마음에 들진 않지만 잘 나온 것 같아요. 잘 나온 것 같고, 이거는 이제 진짜 강추입니다. 이거는 이거 뭐 어떻게 해서 제가 이제 두 개가 생겼지만 이것도 잘 전시해 놓으면 이쁘죠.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스파이 패밀리 시리즈를 이제 다 모았는데, 마지막 제가 비장의 무기로 안 꺼내 놓은 게 있습니다. 자, 이겁니다. 가차폰으로 뽑은 건데 진짜 얘가 이 찢어진 얼굴은 최고인 것 같아요. 이 찢어진 얼굴은 제가 뭐 여기저기 뭐 아무리 뭐 막 이게 아냐 피규어 막 많이 봤는데 요 녀석의 얼굴이 제일 그 찢어진 얼굴에 진짜 제일 부합되는 헤드인 것 같습니다. 너무 귀엽어요. 너무 귀엽고, 근데 문제가 자립이 안 돼요. 자립이 안 돼서 쓸 수가 없어요. 그게 좀 아쉽지만 찢어진 얼굴은 이 녀석이 제일 잘 나왔다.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이제 이 스파이 패밀리 시리즈 피규어들을 오늘 한번 소개해봤습니다. 자, 오늘도 재밌는 장난감 가지고 또 이야기 나눠봤고요. 다음에 또 재밌는 장난감 가지고 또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